최고 매출 나왔을 때 기분 좋았죠. 너무 기쁘고 아, 이 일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한 달 한 달 가면서 저희는 지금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개인 사업을 했었어요. 그 남편하고 같이 하는 물류업이었어요. 그, 그때 했던 일은. 근데 나름 개인 사업을 해봐서 그 하고 싶었던 일이 카페 쪽 일이어서 천천히 알아보다 보니 만화 카페가 요즘 떠오르는 직종이기도 하고 카페로만 부족한 부분을 충족시켜주는 일이라 생각해서 알아보게 됐습니다. 카페를 알아봤을 때는 너무 포화 상태라는 인식이 이게 들어가는 만큼 될까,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이 제일 많이 되는 부분이었고, 그리고 요즘은 폐업률도 뭐 세 집당 한 집은 망한다 이런 폐업을 한다 카페도 그러다 보니 손쉽게 뛰어들 수도 없었고 알아보니 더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좀 알아보다 보니 만화 카페라는 데는 만화책도 보면서 음료도 마시고 쉬는 공간까지 제공을 해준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검색도 해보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알아보다 보니 다른 음식점보다 깔끔하기도 하고 아, 이 일이 참 괜찮겠다. 책도 보면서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책도 보고 어, 커피도 마시고 배고플 때 요기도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요즘 트렌드랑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이제 알아보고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만화카페 검색하면서 알아본 카페 중에 제일 저희가 생각할 때 어, 깔끔하고 떠오르는 직업이 벌툰이었어요. 제일 장점, 큰 장점은 그 만화책이었어요. 다른 카페들은 제가 갔을 때 중고도 많고 볼만한 책이 많지 않았다는 점. 근데 벌툰은 방문해보니 거의 새 책으로 들어오면서 아, 깔끔하다, 깨끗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줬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컨텐츠나 책만 가지고 그 한 가지만 가지고 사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여러 가지 부분들, 마사지기나 그다음에 보드게임 같은 마블게임 젊은 층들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 오셔서 예쁘다고 해줄 때, 아, 편하다고 해줄 때 다음에 또 올게요, 자주 올게요 할 때 정말 기쁘고 아, 이 일을 하기를 잘했구나. 그 많은 프랜차이즈 중에서 그 회사를 믿고 봤던 그 믿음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라는 부분에 또 확신이 생기고 손님들의 반응과 또 저희, 저 자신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다.
보지 못했던, 지금처럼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인테리어, 와 너무 예쁘다, 이 반응이 제일 많고, 두 번째는 만화책이 볼 게 너무 많다. 다른 데랑 가장 큰 차이점이 깨끗하다는 새 책이잖아요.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먹거리가 저희가 맛있잖아요. 음, 저희가 소개를 해요. 대표 먹거리가 떡볶이다. 너무 다 맛있어라 하고 떡볶이 전문점보다 더 맛있대요, 손님들이. 최고 매출 나왔을 때 기분 좋았죠. <laughs> 너무 기쁘고, 아, 이 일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그래서 아, 내가 열심히 하면 계속 이렇게 되겠구나. 매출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상상외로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정말 만족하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믿을 만한지, 그 회사에서 충분히 커리큘럼이 잘 돼 있는지, 이런 창업주들한테 어, 교육이나 제공 부분이 뒤떨어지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이 저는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했고, 그런 부분들을 다 만족할 수 있는 회사가 벌툰이었어요. 다양한 먹거리나 볼거리, 그다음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제공돼 있는 이 벌툰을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회사가 안정적이었기 때문이었고, 여러분들도 창업할 때 그 부분을 가장 많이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처음 오픈하고 지금 사실은 대박이란 말이, 아, 생전에 대박이란 말이 뭔가 몰랐었는데 지금 벌툰하면서 아, 이런 게 대박이구나. 그리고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뭐 매출은 엄, 엄청나다고 <laughs> 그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반갑습니다. 음, 처음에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뭐랄까 나름 생각을 하다가 요즘 제일 뭐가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 좋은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조사하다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만화 카페를 처음 알게 돼가지고 나름 이곳저곳 다니면서 조사해본 결과 만화 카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요 먹거리 메뉴가 사실 손님들한테 제일 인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른 데보다 좀 다, 다양하고 어, 하여튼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인기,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인-, 메뉴로만 딱 돼 있으니까 사-, 예, 그렇게 좀 좋아서 그런 부분이 좋아서 하여튼 젊은 분들이 많이 찾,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어, 첫날은 저도 얼떨떨해가지고 사실 홍보도 잘 안 되는 상황에서 만석이란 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걸 사실 <laughs> 막 손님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만석됐다 하니까 그 당시에는 사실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끝나고 나니까 너무 기분 좋고, 아, 선택을 잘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준비하면서 요 벌툰 이제 회사분들이랑 계속 요래 소통을 하면서 이런저런 거, 사실 저희도 창업이란 걸 처음 하는 거니까 잘 모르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잘 챙겨 주시니까, 그리고 의견 반영이 그때그때 요래 올라가고 바로 요래 피드백이 되니까 그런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아, 교육 시스템은 제가 이쪽으로 아예 아무것도 사실은 회사만 다니느라 이런 걸 할 줄 몰랐는데, 그 너무 뭐 일단 메뉴가 쉽고 한 이틀 제가 사실은 공부했는데 그 다음부터 뭐 손님 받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어, 그 그냥 자연스럽게 숙달되고 뭐 그런 부분은 좋았습니다. 예비 창업주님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늘 함께 하시면서 하면 아마 이걸 하길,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 처음 오픈하고 지금 사실은 대박이란 말이, 아, 생전에 대박이란 말이 뭔가 몰랐었는데 지금 벌툰하면서 아, 이런 게 대박이구나. 그리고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뭐 매출은 엄, 엄청나다고 <laughs> 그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그냥 늘 만석이니까. 그리고 하시는 만큼 아마 그 성과가 보이실 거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사실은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요즘을 생각할 정도로 하되 대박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하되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한번 의논하시면 아마 본인이 직접 그 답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강남에서 고깃집 좀 운영하고 있었어요. 한 육 년 정도 운영하다가 경기가 좀 안 좋아지면서 좀 정리하게 됐어요. 고깃집 너무 힘들다 보니까 다른 업종 안 하고 있다가 우연찮게 인터넷에서 알게 됐어요. 그래갖고 보니까 수익 구조라든가 괜찮고, 그 다음에 사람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요즘 외식업이 문제가 되는 게 일단은 수익 구조예요. 판매가로는 떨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무한리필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인건비는 올라가고 자재가 올라가고 모든 게 상승하고 있어요, 지출은. 그러니까 수익 구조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큰 매장이 아닌 이상. 그래서 이제 안 하게 돼요. 솔직히 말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다른 만화카페보다는 인테리어가 차별화된 것 같아서 일단 그냥 시작하게 됐고, 또 제 생각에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은 시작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첫째 메뉴가 좀 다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책이 다 새 책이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소글방 형태 같은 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빼고 올랐을 때는 그렇게 오를 줄 몰랐어요. 시간이 그 한 일곱 시 됐을 때 그 매출 봤을 때 기분 엄청 좋았죠. 아, 이렇게 가면 여름에는 한 이삼백 찍겠구나 이 생각 들었거든요. 그걸 위해서 <laughs> 더 열심히 해야죠. 현재 뭐 삼, 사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들이 많이 창업 준비하고 있잖아요. 근데 프랜차이즈 하는 이유는 일단 인지도 상승인데, 어, 프랜차이즈가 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봐요. 일단은 실질적 매장에서 서로 지시가 왔을 때 실행을 하고 서로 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거지, 본사에서 전부 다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창업자도 열심히 노력하고 본사도 서로 윈윈해서 하면은 좋은 결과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벌툰 자체가 오픈한 지 지금 시작한 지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흡한 부분은 그때그때 좀 귀찮으시더라도 얘기해 주시면 바로바로 수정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나은 벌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